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화알못 탈출 메이크업 꿀팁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만약 오늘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이 조금이라도 뻔하다면 제 뺨을 후려 갈기세요. 그만큼 신박하면서도 정확한 우리 친구들도 쉽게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방법으로 준비해봤으니까요. 지금 바로 HOONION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후! 그럼 첫 번째로는 또 쿠션 덕후답게 베이스를 준비해 봤는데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요 방법 하나면 진짜 모공 커버 쌉 가능이다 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집중! 먼저 우리 쿠션이나 파데 사용할 때 선크림을 사용해 주잖아요. 제가 오늘 추천드리는 아이템은 이렇게 두 가지거든요. 이렇게 바닐라코 제품처럼 모공 커버를 해줄 수 있는 선베이스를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조금 더 밀착력을 높여줄 수 있는 수분 선크림을 사용해 주시는 게 좋아요. 대신에 마무리감이 얘가 조금 더 산뜻하고 촉촉하고 그런 차이가 있으니까 거기서 우리 친구들의 취향에 따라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은데, 물론 이렇게 두 가지가 베이스 치트키템이기는 하지만 요게 만약에 끝이라면 우리 친구들에게 빰 후려맞지 않겠어요? <laughs> 그래서 준비한 오늘의 꿀팁은 촉촉한 베이스를 깔아준 다음에 매트한 쿠션을 올려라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야 라고 생각할 수가 있는데, 우리 쿠션 사용할 때 특히나 매트한 쿠션 사용할 때 여름철에 그냥 톡톡톡 올리게 되면은 텁텁해지고 커버하려다 보니까 두꺼워지고 모공은 또 그만큼 부각되고 수분은 빼앗기고 요런 또 불편감을 느끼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럴 때 선크림으로 화잘먹 느낌으로 스킨케어를 해주기도 하는데 그것만으로 부족할 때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촉촉하면서 커버력이 없고 얇은 제형의 파운데이션이나 쿠션을 이용해서 일 차로 깔아줍니다. 이때는 전부 다 깔아주기보다는 모공이 확실히 도드라지는 부위 위주로만 사용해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보통 우리 모공이 큰 부위는 볼 쪽이잖아요. 볼을 시작으로 살짝은 반톤 밝은 컬러를 사용해주시면 좋은데 전체적으로 펴발라주신 다음에 매트 쿠션을 가지고 와서 한 번 더 눌러주듯이 텐션을 줘가면서 발라주시면은 정말 단독으로 쿠션을 사용했을 때보다 훨씬 더 모공 커버가 잘 되면서 이미 일 차로 톤 정리가 되었기 때문에 두께감도 훨씬 더 적게 마무리를 하실 수가 있어요. 저와 같이 홍조가 있거나 여드름 흉터가 있는 분들은 그거 가리려고 자꾸 쿠션 계속해서 덧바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렇게 일 차로 톤 정리 해주신 다음에 이 차로 가볍게 모공 커버 해주시면서 눌러주시고 잡티 커버는 컨실러로 해주시면은 정말 모공 순사 그 어느 때보다도 깐달걀 같은 느낌으로 마무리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자신합니다. 진짜 이 방법 우리 친구들 직접 해보시고 저한테 많은 후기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완성을 했으면 우리 또 이제 외출을 하잖아요. 수정화장 꿀팁도 들어가는데 우리가 베이스를 촉촉하게 마무리를 한 날에는 매트 쿠션으로 눌러주시는 게 좋고요. 마무리를 매트하게 하고 간 날에는 수분감이 아무래도 계속해서 빼앗기기 때문에 촉촉 쿠션으로 수정 화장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물론 이 방법으로 해주시면 어느 정도의 두께감이 올라가겠지만 그래도 뭉침 없이 잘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순서의 조합이니까요. 잊지 말고 그렇게 해주시고, 촉촉 베이스 같은 경우는 대신에 내추럴하고 커버력이 낮은 피부 표현일 때 매트 쿠션을 사용하는 걸 추천드려요. 만약에 커버력 있고 촉촉하고 막 광택감 있고 그런 거 위에 매트 쿠션 올려, 그럴 때는 뭉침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것만 잘 기억해 주신다면 깔끔하게 막 크림으로 면봉으로 이렇게 지우지 않아도 야매로 할 수 있는 깔끔 수정 화장법이니까요. 그렇게 또 추천을 드려봅니다. 그럼 두 번째는 아이브로우인데요. 우리 눈썹 그릴 때 다들 너무 힘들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일 차로 나도 청담샵에서 메이크업 받는 느낌으로 연예인들처럼 순한 인상을 만들고 싶다 하는 분들은 염색을 해주세요. 네, 맞습니다. <laughs> 나는 수검댕이다. 눈썹의 존재감이 너무 뚜렷하다. 염색을 해주세요. 그 다음에 눈썹을 그려주시면 되는데 요때도 방법이 있어요. 일단 컬러는 두 가지를 준비해 주셔야 되는데요. 그 중에 밝은 컬러를 이용해서 코하고 눈동자 있죠. 그 다음에 점을 딱 찍은 다음에 그 점을 기준으로 눈썹선을 표현해 줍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채워주셨으면은 조금 더 진한 컬러를 갖고 와서 눈썹 끝부분은 좀 더 날렵하게 표현을 해주세요. 여기서 꿀팁이 들어가는데 우리 아이브로우 컬러가 너무 어두울 때 이렇게 카라를 써주잖아요. 이번에 또 에스쁘아 신상이거든요. 근데 겁나 잘 나왔어요. 이게 살짝 기울어지기도 했고 풍성하지 않고 뭐라 그럴까? 촘촘하다 그래야 될까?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올라가는데 나는 이마저도 너무 어렵다는 분들 있죠. 특히나 브로우 카라 할 때 뒤에서부터 갖고 와야지 골고루 다 묻혀진다라고 해서 이렇게 하는데 항상 떡지고 살에 닿아서 다 염색되고 막 그런 거 방지하려면 꿀템 나옵니다, 친구들. 짜라란! 바로 쿠팡에서 구매한 스마일 브러쉬 치간 칫솔이거든요. 요거를 활용해 주시면 진짜 <laughs> 떡지지 않고 세상 깔끔하게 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브로우 카라 물론 얘도 너무 좋아요. 제가 써본 템들 중에 얘가 일 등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좋지만 이렇게 치간 칫솔 갖고 온 다음에 여기다 충분하게 묻혀주세요. 그 다음에 빗어주시면은 훨씬 더 잘 빗어지면서 결정리도 되면서 염색까지 한 번에 시킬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사용하시면 떡지지 않고 깔끔하게 완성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는 요즘 이 방법으로 눈썹을 그리고 있는데 저 유튜브 팔 년 차잖아요. 제가 지금까지 <laughs> 메이크업을 한 이래로 가장 마음에 든 그런 눈썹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 세 번째는 쉐딩인데요. 쉐딩을 조금 어렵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고 쉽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제가 오늘 알려드리는 꿀팁은 뭐냐면 어둡게 음영을 먼저 잡지 마시고 밝은 영역을 먼저 선정해 주신 다음에 음영은 가볍게 잡아라입니다. 아무래도 너무나도 진한 쉐딩이 약간 촌스러워 보이고 화장 못해 보이고 그런 느낌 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애초에 이런 밝은 컬러를 이용해서 내가 딱 돋보였으면 좋겠다, 부각됐으면 하는 좋겠다 하는 부분들을 먼저 일 차로 깔아주시고 쉐딩을 이용해서 그 영역만 가볍게 쓸어주면서 잡아주는 거예요. 특히나 이렇게 콧대 있죠. 코끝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컬러가 들어가도 자연스러운 느낌이 나는데 이렇게 눈가 쪽을 잘못 사용하면은 너무 또 이게 딥해지면서 칙칙해 보이는 느낌이 날 수가 있거든요. 그런 부분들 조심조심해서 사용해 주시고 코 부분 가볍게 지나가 주시면은 더욱더 자연스러우면서도 명확한 코 쉐딩을 할 수가 있고요. 나는 거기서 좀 더 <laughs> 조각을 내고 싶다는 분들은 더 납작한 쉐딩 브러쉬 있죠.
그런 걸로 코끝이라든지 이런 데를 표현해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코가 더 높아 보였으면 좋겠다는 분들 있죠. 하이라이트 이렇게 사용할 때 막 벗겨지고 오히려 더 지저분해 보일 때도 많잖아요. 그래서 우린 하이라이트를 해주는 게 아니라 코끝은 이미 컨실러를 작업해놨기 때문에 쉐딩 있죠. 이걸로 살짝 이렇게 눌러주시면은 여기가 더 들어간 느낌이 들면서 코가 더 높아 보이는 효과가 있거든요. 이렇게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리고, 남성분들 쉐딩할 때 또 이렇게 해가지고 너 화장하니? 이런 소리 듣기 싫다는 분들은 내 피부톤보다 한 톤 밝은 걸로 진짜 여기 미간 사이 있죠. 전 여기가 도톰한 걸 좋아해서 입체감을 넣어주시면 진짜 어? 잘생겨졌는데? 소리도 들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네 번째 꿀팁은 속눈썹인데요. 저 요즘 마스카라 좀 잘하지 않아요? <laughs> 바로 또 꿀템 나오십니다. 또 얘 나왔어요. 여기 이 제품 하나면 진짜 속눈썹 결정리도 할 수가 있고요. 우리 막 필리밀리도 그렇고 피카소도 그렇고 막 속눈썹 브러쉬 많잖아요. 그것보다 전 얘가 더 잘 빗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얘로 이렇게 먼저 일 차로 빗어주신 다음에 뷰러를 해주시는데 이 순서를 정확하게 기억을 해주시면 좋습니다. 일단 일 차 뷰러는 전체적으로 내 속눈썹을 존재감을 드러낼 수 있게, 그러니까 컬링감을 넣어준다기보다는 컬링감을 넣어줄 수 있도록 준비 작업을 시켜줄 수 있는 뷰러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에크멀 거를 주로 사용을 하는데 얘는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이렇게 속눈썹을 싹 하고 올려주거든요. 그래서 일 차로 그렇게 올려주신 다음에 컬링감을 살릴 수 있는 캔메이크 뷰러를 사용해주시면은 까꿍하고 나왔던 그 속눈썹이 컬링감까지 들어가면서 더욱더 선명한 속눈썹을 만드실 수가 있고요. 마스카라 하기 전에 이 치간칫솔로 먼저 빗어주시고 마스카라를 올려주시면 되는데, 나는 마스카라마저도 인형 속눈썹처럼 한 올 한 올 피어나고 싶다는 분들은 똑같이 브로우카라 할 때처럼 마스카라 묻혀서 올려주셔도 되고요. 아니 나는 그 정도 화알못은 아니야, 마스카라 할 수 있어 하는 분들은 일 차로 마스카라 해주시고 요 아이를 이용해서 결정리를 해주시면 좋습니다. 최근에 저는 스키니 마스카라 정말 애용하고 있거든요. 이번에 뮤드에 나온 거 진짜 컬러도 예쁘더라고요. 이런 걸로 사용해주시면 아무래도 모가 치간 칫솔처럼 얇기 때문에 더욱더 떡지지 않고 사용할 수 있으니까 이런 거 선택해서 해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다섯 번째 꿀팁은 애교살인데요. 맞아요. 애교 있는 사람으로서 <laughs> 프로 애교살 집착러가 되었는데요. 그동안 정말 여러가지 꿀팁들, 꿀템들 소개해드렸었는데 반성합니다. 아니 최근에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면서 사용해봤는데 애교살 있잖아요 친구들. 이게 살이 밀리기 때문에 손을 잡고 이렇게 표현해주셔라 이렇게 얘기도 많이 했었잖아요. 근데 영상에선 좀 예뻐요. 근데 실제로 봤을 때는 어, 애교살 살짝 좀 과하다, 너가 트와이스야 라는 소리 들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알게 됐어요. 애교살 라이너 사용하는 진정한 방법을. 일단 이렇게 제형 있죠. 너무 thick한 것보다는 살짝 무르면서 딱 이렇게 살짝 스치기만 해도 발색이 되는 제품으로 선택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저는 릴리바이레드도 좋아하고 키스미 것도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얘를 사용해 주시는데요. 일단 여기 눈두덩이 가운데 있죠. 가운데부터 시작해서 앞쪽으로 가시는 게 좋고요. 애교살을 그린다기보다는 진짜 스친다고 생각해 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닿을 듯 말 듯 밀당하듯 정말 하하하하 요런 느낌으로 발라주셔야 돼요. 우리 연필 그리듯이 그렇게 하면 절대 안 되고요. 진짜 이렇게 해도 그려진다고 싶을 정도로 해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제형이 중요한 거예요. 저는 여기 아래가 살이 굉장히 연해가지고 밀림이 있는 줄 알았거든요. 근데 그게 아니야. 내가 힘을 너무 줬던 거야. 그러니까 손으로 잡지 않아도 밀리지 않을 만큼, 여기 정말 살 야들야들하잖아요. 밀리지 않을 만큼 살살살살살 표현해 주시면 떡짐 없이 사용이 가능하고요. 일 차로 해주신 다음에 이렇게 브러쉬로 뭉쳐있는 부분들 풀어주시고 그 위에다가 쉬머펄 올려주시면 자연스러우면서도 도톰한 애교살 연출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진짜 포인트는 살이 밀리지 않게 얘를 사용해 주셔야 돼요. 손으로 당기고 하지 마시고 그냥 단독으로 하셔도 살이 안 밀리게 집중해서 해주시면은 인형 그 자체 애교살, 대한민국 송애교 등극 가능합니다. 멋지다 연진아. <laughs> 그럼 여섯 번째 꿀팁은 블러셔인데요. 저 오늘 치크 겁나 이쁘죠? <laughs> 오늘 약간 광택감 나게 촉촉한 느낌으로 사용해봤거든요. 리퀴드 블러셔. 일단 파우더 블러셔 같은 경우는 사실 파우더 이렇게 가볍게 얹어준 다음에 올려주시면 돼요. 블러셔 올려줄 때 쓸어서 사용하지 마시고 후두두둑 이렇게 올려주시거나 아니면 여기 끝에만 가볍게 이렇게 해주셔도 돼요. 파우더 했으면 이거 너무 뻔하죠? 그래서 저는 리퀴드 블러셔 꿀팁을 준비해봤는데요. 우리 또 이제 피부 화장 다 완성해놨는데 이렇게 리퀴드 블러셔 손으로 올리니까 갑자기 피부 다 벗겨지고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나의 김이 다 튀어나오고 잡티까지 다 보여. 아 진짜 개빡치네. 이럴 때 진짜 많잖아요. 알려드릴게요. 얘를 단독으로 사용하기보다는 블러셔를 짜주신 다음에 쿠션 가볍게 짜주시고 두 가지 섞어가지고 올려주시는 겁니다. 이때는 바로 퍼프를 이용해서 올려주셔도 되는데 아무래도 쿠션이 섞이다 보니까 색이 조금 연해지잖아요. 그래서 손가락을 이용해서 톡톡톡 올려주신 다음에 퍼프로 가볍게 묻히고 그 다음에 퍼뜨려 주셔도 정말로 예쁩니다. 그러면 진짜 베이스 벗겨지지 않고 리퀴드 블러셔 표현을 하실 수가 있고요. 어 잠깐만, 나 근데 겁나 세게 두드렸나봐. 피부 살짝 벗겨지려고 하네, 아니면 조금 과하네 할 때는 우리 처음에 사용했던 베이스 쿠션 가볍게 올려주시면은 리퀴드 블러셔에도 쿠션이 섞여있다 보니까 그거랑 같이 섞이면서 정말 자연스럽게 경계를 풀어줄 수가 있어요. 물론 요거 단독으로 사용할 때만큼의 맑은 느낌은 조금 줄어들겠지만 우리 맑은 것보다 홍조 뚫고 나오고 막 울긋불긋해 보이고 잡티 요것보단 낫잖아. 이건 더 싫잖아. 그래서 쿠션이랑 섞어서 사용해 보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파데나. 그럼 일곱 번째 꿀팁은 아이 메이크업과 립인데요. 먼저 아이부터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라이트 톤 분들 모이세요. 우리 메이크업 할 때 항상 뽀용뽀용하고 살짝 떠보이고 그런 느낌 때문에 짜증났잖아요. 알려드릴게요. 먼저 베이스 컬러부터 사용해주시는 거 잊어주세요. 우리는 포인트 컬러부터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사 번이나 육 번 같은 컬러로 일 차로 먼저 깔아주신 다음에 어느 정도 색이 표현이 됐으면 그 위에 베이스 컬러로 경계를 풀어주시고 거기에 살짝 뽀용함을 첨가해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일 차로 뽀용함을 넣은 다음에 포인트 컬러를 넣으려고 하면 잘 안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역순으로 해주시는 거죠.
그렇게 해주시면은 조금 더 떠 보이지 않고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느낌을 연출하실 수가 있고요. 우리 립도 같은 순서예요. 립 펜슬로 먼저 깔아주세요. 근데 여기서 잠깐만, 립 펜슬 사용할 때 진짜 이 테두리만 사용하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안 돼요, 친구들. 입술 테두리만 사용하면 너무 딱 경계가 생기잖아. 그런 느낌보다는 테두리 사용하면서 내 립 컬러랑 하나로 연결이 되게 퍼뜨려 주셔야 돼요. 컬러그램 제품이 제 입술 컬러랑 똑같거든요. 그래서 얘를 함께 이렇게 사용해 준 다음에 밀착력이 올라갔잖아요. 그 다음에 경계를 브러쉬로 풀어줍니다. 근데 이때 풀어줄 때 또 힘줘가지고 다 벗겨지듯이 풀어내는 거 아니고요. 정말 살살살살살. 근데 나는 힘 조절이 어렵다 하는 분들은 내 눈두덩이에 썼던 그 베이스 컬러 있죠. 그거를 조금 사용해 주신다거나 립 펜슬과 비슷한 블러셔를 갖고 와 주신 다음에 사용해 주셔도 좋아요. 그러면 파우더가 이렇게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지속력을 보다 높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베이스 컬러 까는 거 아니고요. 포인트 컬러 역시나 먼저 깔아줍니다. 그러니까 존재감을 넣어주는 컬러를 먼저 깔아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베이스 립을 가볍게 올려주시고 마무리로 안쪽에 한 번 더 포인트를 넣어주시면 세상 자연스러우면서 예쁜 오버립을 완성하실 수가 있습니다. 맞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음영감도 꼭 넣어주세요. 그럼 더욱더 보다 내 입술 같은 느낌으로 완성이 가능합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화알못 탈출 메이크업 한 끗 차이 꿀팁을 함께 해봤는데요. 어땠나요, 친구들? 뭔가 익숙한 듯 하면서 살짝 신박한 그런 한 스푼 꿀팁들이 들어가 있지 않았나요? 제가 또 피부 고민 한가득 갖고 있는 사람으로서 우리 친구들에게 도움될 수 있는 내용들로 정말 압축해서 준비해봤으니까요. 저의 추천템 영상도 너무나도 좋지만 그 추천템을 어떻게 잘 활용할 수 있는지 이런 방법들도 꼼꼼하게 알아가셔서 더욱더 높은 메이크업 퀄리티를 완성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로 감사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HOONION과 함께 웃음 가득한 하루 되시면서 다음 영상에서 꼭 만나요. 안녕!